안녕하세요. 드라마를 톺아보는 잼잼 리뷰입니다. 동구가 공사장에서 나정희를 발견하고 안았을 때 나정희는 아직 살아 있었습니다. 몸이 따뜻했어요. 공찬은 나정희를 발견한 즉시 자신이 신고만 했어도 나정희가 죽지 않았을 수도 있었다는 죄책감을 평생 안고 살아왔던 거였습니다. 나정희를 죽인 범인이라는 누명을 썼다는 억울함과 동시에 내가 그때 누군가에게 머리를 맞기 전에 나정희를 병원으로 옮겼다면 나정희는 지금 살아있을 수도 있었을 거라는 죄책감이 동구를 얼마나 짓눌렀을지 생각하니 너무 가슴 아프더라고요. 수재 또한 웅주시 의붓남매 사건을 잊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변호사 이력 통틀어서 가장 처참하게 패배한 사건이고 내 의뢰인을 처음으로 빵에 보낸 사건이기에 기억을 하고 있는 게 아니라 내가 의뢰인을 버린 사건이라는 죄책감 때문에 잊을 수 없었을 겁니다. 수재가 공찬이 김동구라는 걸 알아보지 못했다는 것만 봐도 수재는 잊혀지지 않는 그 사건을 의식적으로라도 머릿속에서 지우려 했던 것 같아요. 그렇게 공찬이 김동구인 걸 알고 난 이후 수재가 공찬을 거부한 건 공찬이 자신을 속였기 때문이 아니라 자신의 무죄를 끝까지 믿어준 변호사라고 수재를 기억하고 있는 공찬과 달리 자신이 김동구를 버렸다는 사실이 미안하기 때문이죠. 분명 김동구가 범인이 아니라는 걸 밝혀낼 만한 정황들이 있었습니다. 수재가 끝까지 밀어붙였다고 했을지라도 10년 전에는 이 사건이 지금과 동일하게 마무리됐겠지만 항소를 했다면 수재의 죄책감은 조금 덜어줄 수 있었을 거예요. 나정희의 피가 묻어있던 흉기에서는 총 3명의 지문이 발견되었죠. 현장에 출동한 경찰의 지문과 김동구의 지문, 그리고 현장을 발견하고 경찰에 신고한 최초 목격자로 추정되는 시민의 지문. 그런데 수재가 최초 신고자에게 칼을 봤는지 물었을 때 신고자는 칼을 보지 못했다고 했습니다. 나중에 TV를 통해 현장에서 피 묻은 옷과 흉기를 발견했다는 걸 알았다고 했죠. 그렇다면 칼에 남아있는 지문 3개 중 1개는 최초 목격자의 지문이 아니라 진범의 지문일 가능성이 높죠. 증인이 진술을 번복했다는 건 위증 가능성이 있고 목격자 지문을 확보해서 경찰과 김동구 지문 이외에 발견된 한 개의 지문이 최초 목격자의 지문이 맞는지만 확인했어도 김동구가 범인이 아니라는 주장에 힘을 실어줄 수 있었을 테고 항소 가능성이 있었습니다. 하지만 검찰은 김동구의 무죄 가능성을 가치가 없다며 철저하게 외면했습니다. 목격자 지문을 확인해야 한다는 수재에게 서준명은 그 칼에서 변호인 오수재의 지문이 나와도 검사인 자신의 지문이 나와도 재판장의 지문이 나와도 이 사건과는 무관하다며 범인이 김동구로 지정되었음을 암시했죠. 모든 정황 증거가 빠짐없이 김동구를 향하고 있으니 순리대로 해라 라는 백진기의 말에 무죄 변론 포기하고 거짓 변호에서 채태국의 로펌으로 옮기라는 뜻이냐 반박하던 자신의 모습이 마음에 드는데 피붙이들 때문에 그래 김동구가 범인일 수도 있지라고 포기했던 그 순간의 오수재를 수재는 용서하기 어려웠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냥 잊고 싶었겠죠. 그 사건 자체를 지우고 싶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 수재가 그거 그냥 묻자고 하면 이 드라마가 진행이 안 되겠죠. 동구인 걸 안 이후에도 비를 맞고 있는 공찬에게 우산을 씌워준 수재는 공찬의 우산을 돌려줬습니다. 그리고 자신은 비를 맞고 뒤돌아가죠. 동구의 우산을 돌려준 건 난 다시 너의 따뜻함에서 벗어나 내가 속해 있는 차가운 세상으로 가겠다. 동구에게 우산을 씌워준 건 너가 김동구인 걸 알아도 여전히 난 너가 좋다. 너가 춥지 않았으면 좋겠다. 10년 전 사건에서 벗어나 너의 인생을 살기를 바란다. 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수재는 공찬이 김동구라는 이름을 갖고도 잘 살 수 있도록 그날의 진실과 정면 승부를 하기로 결심할 겁니다. 사실 수재가 남은 인생을 잘 살아내기 위해서도 떳떳하지 못했다고 생각했던 그 사건을 잘 마무리해야 할 거예요. 나정희의 시신을 처리한 사람은 하실장이겠죠. 영평지구에서 백골이 발견된 이후 하실장은 최태국에게 할 말이 있다 했고 최태국은 무언가를 던지며 역정을 냈습니다. 한성범은 공사 현장에서 시신 발견되는 거 한두 번 겪는 일 아니지만 줄에 묶여서 마대자루에 들어있는 모습은 처음 봤다고 했죠. 하지만 범인은 알고 있습니다. 자신이 시신을 어떻게 처리했는지. 12회 예고, 수재는 범인이 분명히 자신의 짓이 세상에 드러났다는 걸 알아봤을 거라고 말합니다. 그러니 영평지구 붕괴 현장에서 백골이 발견됐을 때 하실장은 그게 자신이 묻은 나정희임을 알아봤을 거예요. 그러니 최태국에게 드릴 말씀이 있다고 했겠죠. 이로써 박소영을 죽인 사람도 하실장일 가능성이 높아졌습니다. 사람을 죽인다거나 시신을 처리한다거나 하는 자신의 인생이 걸린 설거지는 최태국이 하실장에게 시킨다는 걸 알 수 있으니까요. 자신이 박소영을 죽였다고 자백한 영상을 찍은 홍석팔은 사실 박소영을 죽인 사람은 아닐 것 같아요. 자, 그렇다면 최태국은 김동구를 범인으로 만든 이후 왜 1년이 지난 시점에서 노병출을 범인으로 또 만든 걸까요? 최태국은 서준명에게 왜 그런 번거로운 요구를 했을까요? 김동구의 부모조차 김동구가 범인이라고 믿고 있었고 동구를 믿어주는 사람은 수재 한 사람뿐이었습니다. 그러니 수재가 그 사건의 항소는 포기했을지언정 뒤에서나마 계속 사건의 진실을 쫓고 있었고 김동구가 범인이 아닐 수도 있다는 확실한 증거를 잡아냈던 것 같아요. 그러니 최태국이 서준명을 시켜 자수하는 범인을 만들라고 시켰겠죠. 사람을 죽이고 10년 만에 가석방 대상자가 됐다는 건 이미 처음부터 약속된 거래였다는 명확한 증거잖아요. 노병출은 자신이 범인이 아니라는 걸 공찬에게 너무 쉽게 드러냈습니다. 시신을 버릴 때 바다만큼 좋은 곳이 없다며 어디 매달지도 않고 어디 담아두지도 않고 그냥 바다가 알아서 처리해주도록 조류에 흘러보냈다. 이로써 공찬은 노병출이 범인이 아니라는 걸 더욱더 확신했죠. 그렇다면 이제 공찬과 수재는 노병출이 진범이 아니라는 걸 증명해야 합니다. 그런데 이미 10년이 지난 사건인데 증거가 있다 할지라도 모두 사라졌을 거 아니에요.
증거가 나올 곳은 두 군데밖에 없는 것처럼 보입니다. 은서 사건이 벌어졌던 한성범의 집과 10년 만에 발견된 나정희의 시신. 하지만 한 사람 더 있을 것 같아요. 바로 서준명인데요. 서준명이 어떤 부탁을 받고 사건을 조작했다는 증거죠. 제 생각에 서준명은 채태국을 마음대로 잡아 흔들기 위해 분명히 사건에 대한 중요한 증거 또는 채태국과의 대화 내용을 녹음하여 자신의 무기로 보관해두었을 것 같습니다. 또한 현장에서 발견된 진범의 증거들을 공개하지 않고 혼자 보관해두었을 가능성이 아주 높죠. 채태국이 한성범의 눈앞에서 룸살롱 USB를 없애는 장면을 보면 채태국은 TK로펌 사무실에 있는 금고 안에서 USB를 꺼내고 부쉈습니다. 하지만 채태국 집 안 비밀 장소 안에 그 USB들은 또 보관되어 있잖아요. 즉 채태국이 한성범 눈앞에서 한성범의 약점을 없앴지만 실제로는 보관하고 있는 것처럼 서준명 또한 현장에서 발견된 진범의 증거들을 모두 없앴다고 채태국에게 말했겠지만 사실은 보관하고 있었을 가능성이 높죠. 사건 조작을 부탁하는 대화 내용을 녹음했을 가능성은 더 높고요. 이제 수재와 공찬이 서준명을 어떻게 꼬드기는가가 핵심인데요. 서준명이 더 이상 채태국이 이용 가치가 없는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게끔 하는 게 가장 확실하겠지만 그것보다 더 쉬운 건 채태국이 자신을 배신할 수 있다는 의심을 심어주는 것입니다. 수재는 서준명에게 채태국이 홍석팔 사건에서 한기택을 어떻게 이용하고 버렸는지를 말할 것 같습니다. 그렇게 서준명 또한 한기택처럼 채태국에게 쓰여진 후 버림받을 수 있다는 걸 암시하는 거죠. 서준명은 채태국이 자신의 뒷배가 돼주지 않을 거라는 확신이 드는 순간 뒤통수를 치고도 남을 인물이에요. 또한 더 이용 가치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에게 붙을 거고요. 물론 서준명이 채태국을 버리고 수재에게 붙는 순간 수재 또한 서준명을 골로 보내버릴 거라는 건 확실하죠. 지금까지 드라마를 톱파보는 잼잼 리뷰였습니다. 감사합니다.